왜?
아, 나 이거 영상 찍는 건데.
영상? 아유, 아니 나 면도도 안 했는데.
<laughs> 할 거 많아?
너무 많아.
<laughs> 왜 맨날 많아?
모르겠어. 해도 해도 안 줄어.
<laughs> 바빠요? 바빠요? <laughs> 아이씨, 무서워. 아, 맞다. 지금부터 이제 한 명씩 해보면은 나가야겠다. 바쁘니? 도와줄래? 아, 좀 낫네. 자, 너가 아직 회사 생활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내가 우리 계급도를 알려줄게.
응,
음, 뒤에 가장 대가리, 큰 대가리 여기 본부장님.
응,
그다음 두 번째 대가리가 이제 팀장님이잖아.
응,
또 우리 팀장님은 약간 인자하게 생기셨는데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응,
나는. 오케이. 선배를 보면은 이분이 우리 기술을 맡고 있지?
응.
에펙이랑 프리미어 기술을.
그쵸.
옆에 있는 분은 이제 아까 나보고 나가라 했어.
왜?
나가서 사무실 시끄러우니까 나가서 하래.
응.
<laughs> 그래서 온 거야. 그리고 희빵 선배님, 이 사람은 뭐 그냥 도박 중독자지 뭐.
전문가, 전문가.
아예 중독자야. 매년 통칭 악영 카이지. 그다음 옆에가 이제 누구냐?
되게 많이 다른 <laughs> 사진이랑.
여자의 변신은 무죄니까 뭐 어, 우리 팀 브레인 아니냐?
그치.
어, 법대 출신이 브레인이잖아. 나 아직 안 믿겨 근데.
법.
그리고 이제 우리보다 늦게 들어왔는데 선배.
아니, 다시 컴백하신.
아, 물론 어, 컴백하신 선배긴 한데 나갔다 들어오면은 끝 아니냐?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내 옆에 있는 이제 진짜 교육 오빠.
순수 그 자체.
어.
<laughs> 그 오빠.
인상부터가 이제 교육 오빠잖아 지금.
맞아, 맞아. 아, 이쁘다.
이제 이뻐? 아우, 나랑 진짜 안 맞는 선배.
음.
많은 영상을 찍어봤지만 나랑 안 맞아.
응. 일하는 스타일이?
아, 다 안 맞아 그냥.
<laughs> 아, 맞아.
어, 그리고 너는 너도 좀 많이 바뀌었다.
아니지.
아니, 안 바뀌었다고 진심? 안 바뀌었어?
아니지. 사진이랑 똑같아.
얘는 제 동기인데요.
음.
동기가 아니에요. 서열상 보면 제 위에 있잖아요.
음.
이렇게 보면 참 가족같이 보여.
그치.
어.
완전 가족 같은 팀이죠?
<laughs> 어, 너무 좋아.
음, 음.
행복해. 아, 많이 봐주세요. 네.
기대해주세요.
아, 너무 어려워. 맨날 이런 것만 나 시켜.
잘하니까 그러는 거야.
그런 거야?
음.